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어제 미우새 방송 재밌게 보셨죠? 김준호님과 김종빈님 등 연예인분들이 어려운 티켓팅에 도전하는 모습을 담았는데 역시 명불허전 임영웅님답게 최고 시청률 일 분을 달성해 주었네요. 그동안 임영웅님은 미우새에서 지난 구월 직접 출연을 해서 올해 최고 시청률인 십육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하는가 하면 어제 십칠 일 방송은 직접 출연하지 않아도 임영웅님 콘서트 티켓팅만으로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는데 실제로 김종빈님이 티켓팅에 성공하는 장면이 십육 퍼센트 순간 시청률이라는 위협을 달성해 주었습니다. 정말 히어로의 영향력과 방송 장악력은 놀랍기만 하네요. 한편 이번 티켓팅에 네 명이 도전해서 세 명이 성공한 것을 보며 팬들은 무언가 노하우가 있을 것 같다면서 피씨방에 빠른 컴퓨터를 활용하고 그것도 전체 피씨방을 통으로 빌려서 단 네 대만 돌린 것의 비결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흰색 화면으로 서버가 마비되었는데도 결국 이를 뚫고 포도알을 볼 수 있었다는 점이 놀랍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티켓팅 비법을 스스로 찾아내서 적용하는 것이 더욱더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자신만의 티켓팅 노하우로 꼭 상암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미우새 시청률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다양한 임영웅 관련 소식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시청률 소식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어제 방송된 미우새 재밌게 보셨죠? 시청률이 궁금했는데 언론사에서 관련 기사를 보도해 주었네요. 실제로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십칠 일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는 이공사구 시청률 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일요일 예능 일 위를 사수했는데 전국 가구 시청률은 십이 점 삼 퍼센트로 삼십팔 주 연속 주간 예능 일 위를 차지했으며 분당 시청률은 최고 십육 점 영 퍼센트까지 치솟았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수치는 일요일 전체 프로그램 중에 케이비에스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 도생을 제외한 가장 높은 수치로 다른 프로그램에 비해 압도적인 이 위를 차지했네요. 실제로 지상파에서는 일박 이일이 구 점 칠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했으며 종합편성까지 그 범위를 확대해도 제이티비씨 드라마 웰컴 투 삼달리가 팔 점 삼 퍼센트, 케이블 방송인 티비엔 마에스트라가 육 점 영 퍼센트였는데 드라마를 넘어서는 놀라운 수치를 보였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이 과거에 출연했던 지난 삼백육십일 회의 시청률 십육 점 일 퍼센트도 정말 놀라운 수치로 계속해서 임영웅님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었네요. 한편 이번 미우새 순간 시청률이 십육 퍼센트까지 뛰어오른 것은 김준호님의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의 영향력이 큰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최고 시청률은 김종빈님이 티켓팅에 성공하는 순간이었다고 하죠.
기사에 따르면 김준호님은 공개 연애 중인 김지민님의 어머니를 위해 티켓팅 어벤져스를 결성해서 임영웅 콘서트 예매에 도전했는데, 동민이 형은 피씨방 사장님이라 그렇고 나는 왜 부른 거냐는 김종민님의 질문에 너는 가수 선배라 부른 것이 아니라 손가락 하나 더 필요해서라며 솔직하게 답변해 폭소를 자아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피씨방으로 자리를 옮겨 본격적으로 티켓팅 준비에 나섰는데 김종민님은 인터넷 어떻게 들어가냐며 엉뚱한 질문을 날려 폭소를 자아냈다면서 예매 사이트 회원 가입도 헤매는 김종민님과 김준호님을 본 홍진호님은 답답해 죽겠다며 황당해했는데, 거듭되는 본인 인증에 지친 김종민님은 피씨방의 특식에만 집착하는 모습으로 모두를 박장대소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편 예비 장모님의 응원 문자까지 받고 한층 긴장한 김준호님은 예매 시작 이 분을 남기고 화면 새로 고침을 시도하다 트래픽 초과로 다운된 화면에 좌절을 했는데, 뜻하지 않게 유일한 희망으로 남은 김종민님이 티켓팅에 성공하게 되었는데요. 이때 최고 시청률 십육 점 영 퍼센트까지 올라가 최고의 일 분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 회원들은 십이월 십이일 디에프 장학회에 후원금 칠백만 원을 기탁했는데요. 디에프 장학회는 이천이십 년에 발족한 단체로 뇌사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며 장기 기증한 분들의 미성년 자녀들이 경제적인 제약 없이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런 장학회의 취지에 공감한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은 장학금 칠백만 원을 후원하며 유자녀들의 미래를 응원했다고 전했네요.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은 진정성 있는 목소리로 위로와 행복을 주고 기부와 봉사로 소외된 이웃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가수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에 동참하고자 기부를 결심했다면서 어린 시절 아버지를 여의었지만 각고의 노력 끝에 정상에 올라서 우리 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는 임영웅님처럼 뇌사 장기 기증인 유자녀들이 사랑하는 부모님을 잃은 아픔을 극복하고 훌륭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기를 바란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 대구 별빛 스터디방이 만들어 나가는 나눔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특히 뇌사 장기 기증인 자녀들이 생명 나눔의 자긍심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전했네요. 사랑의 장기 기증 운동본부 측은 지역사회를 대표해서 생명 나눔의 온기를 전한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 회원들에게 존경의 마음을 표한다며 임영웅 신드롬이라는 말처럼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폭제가 되어서 생명 나눔 운동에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응원이 모이기를 소망한다고 감사의 말을 전했는데요. 영웅시대 대구 별빛 스터디방은 지난 유월에도 임영웅님의 생일을 기념해 소아암 및 취약계층 환자들을 위한 의료비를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에 기부하는 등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 실천에 앞장섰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칼럼 소식입니다. 한 언론에서는 연말을 맞아 임영웅이 곧 장르다, 키워드는 팬들 사랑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는데요. 올 한 해 임영웅님의 활약상을 언급한 내용이었습니다. 기사는 바야흐로 임영웅님의 시대가 왔다며 가요계와 방송계를 넘나들며 누구보다 바쁜 한 해를 보냈다면서 예능에 떴다 하면 시청률은 고공행진을 이루고 콘서트는 예외 없이 매진을 기록했다면서 유례없는 인기를 누리는 임영웅님만의 매력은 바로 팬들의 사랑이라며 본업인 노래 실력은 기본이고 팬들과의 소통은 개인뿐만 아니라 가요계에서도 새로운 바람을 불어왔다면서 일각에서는 임영웅이라는 장르가 새로 탄생했다는 반응이 나왔다고 전해주었네요. 그러면서 예능에 출연하는 이유가 인지도 때문도 출연료 때문도 아닌 오직 팬들 때문이라며 감동의 방송 출연에 대해서 언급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상반기에는 티비에서 좀처럼 임영웅의 얼굴을 찾기 힘들었다며 주로 앨범 작업을 하면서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했으며 티비를 통해 얼굴 보기는 힘들었지만 이후 임영웅님이 하반기에 예능 출연을 결심한 것은 오직 팬들 사랑 때문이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유퀴즈 온 더 블럭 이후 예능 출연을 고사하던 임영웅님은 지난 오월 이례적으로 단독 리얼리티 마이리틀 히어로에 출연했는데 출연 이유에 대해 최근에 받은 메시지 중에 본인의 어머니께서 저를 너무나 좋아하시는데 티비에 나오기만을 오매불망 기다리시다가 돌아가셨다는 사연을 보면서 빠른 시일 내에 티비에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전했죠. 마이리틀 히어로로 물꼬를 튼 뒤에는 연달아 미운 오리 새끼와 놀라운 토요일에 출연했는데 임영웅님의 방송 출연에 목마른 팬들에게는 단비와 같은 소식이었고 엄청난 효과를 가져왔는데 미우새는 분당 최고 시청률이 십팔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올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놀토는 직전 방송 대비 시청률이 두 배 이상 오르면서 이름값을 톡톡히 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차트 기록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은 올해 유월 자작곡인 모래알갱이, 시월에는 Do or Die 두 곡을 발표했는데 음원 발표와 동시에 멜론과 지니 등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 일 위를 차지했고 모래알갱이는 음악방송 삼 관왕에 오르며 빌보드 차트에서 십일 주 차트인 기록을 세웠다고 전했습니다. Do or Die 역시 빌보드 차트에 팔 주 연속 차트인을 기록 중이라면서 엄청난 차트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전해주었네요. 특히 스포티파이에 따르면 올해 국내에서 최다 스트리밍된 앨범은 작년에 발매한 임영웅의 I am Hero였다면서 올 한 해 한국에서 가장 많이 스트리밍된 아티스트 이 위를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시상식 관련 소식도 전했는데요. 지난 이 일에 열린 이천이십삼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는 탑텐, 밀리언스 탑텐 부분에서 수상하며 이관왕을 달성했고 티엠에이 시상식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는 각각 오관왕을 차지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브랜드 평판지수, 가수와 스타, 광고 모델 부분 등에서도 어김없이 임영웅님의 이름이 순위에 올랐고 아이돌 차트에서는 연속 일 위 기록을 매주 달성하면서 자신과의 기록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데 음악적인 퀄리티뿐만 아니라 임영웅님 개인의 이른바 네임드 파워가 여실히 드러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콘서트에 대해서도 언급해 주었는데요. 임영웅님의 소통 능력이 두각을 드러낸 것은 바로 콘서트 현장이라며 최근 전국을 순회 중인 임영웅님 콘서트는 특급 복지 서비스 인증글로 화제를 모았는데 콘서트장의 외부 공간에는 대기 시간 동안 추위를 막아주는 히터가 설치되었고 여러 개의 간이 화장실도 준비되어서 어느 콘서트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서비스를 제공받았다는 극찬 후기가 이어졌다고 전했습니다. 또 콘서트장 내에는 대형 스크린을 설치해 쾌적한 공연 환경을 조성하고 공연장에서 지하철역으로 가는 길 곳곳에는 팬들에게 길을 안내해주는 도우미를 배치해 고령층 팬들을 위한 배려도 잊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공연 중간에는 토크쇼 임영웅의 스페이스를 통해 팬들이 직접 적은 편지를 받아 읽는 소통의 시간도 있었는데 팬들은 임영웅님 덕분에 조기 진단하고 암을 치료했다, 런던보이에서 파마한 모습을 보고 스물일곱 살 이후로 처음으로 파마를 했다 등 사연을 적고 임영웅님은 따스한 목소리로 이들의 사연을 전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콘서트 티켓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려운 상황으로 임영웅 콘서트는 티켓을 오픈할 때마다 빠른 속도로 전석 매진을 기록했는데 예매 사이트는 동시 접속자 수가 폭주하며 오픈 전부터 사이트가 마비되었고 티켓 예매 트래픽은 단 일 분 만에 역대 최대 트래픽은 약 삼백칠십만을 달성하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엔터테인먼트 경영학과 심희철 교수님은 임영웅이 음악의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임영웅 그 자체가 브랜드가 되었다고 설명해 주었는데요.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에도 임영웅 장르의 인기는 식지 않고 계속될 전망이라고 기사를 마무리해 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